네, 반갑습니다. 강력한 형제 한승우 선생님입니다. 먼저 조예나 학생 질문에 답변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실전 모의고사 질문을 갑자기 너무 많이 올려줘서 좋아요. 실전 모의고사 1의 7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AB가 실수일 때 지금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6B 더하기 13은 0이다. 자, 요 식을 만족하는 실수 AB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야, 그지? 근데 생각을 해봐. AB가 실수인데 식은 하나밖에 없지. AB 모르는 미지수 두 개야. 식은 하나야. 못 풀지 원래. 부정방정식이니까. 그지? 그럼 실수일 때 부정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보통 어떤 거냐면 음이 아닌 실수, 즉 0 이상인 애들의 합이 0이다. 0 이상인 애들의 합이 0이라서 각각이 다 0이다. 뭐 이런 형태가 되는데, 자, 한번 보세요. 얘를 보면 A제곱, B의 제곱이 있는데 마이너스 4A랑 플러스 6B가 있어. 여기서 힌트를 얻어야 돼. 자, A제곱이랑 마이너스 4A를 묶고 B의 제곱이랑 플러스 6B를 묶어. 그리고 13을 4와 9로 쪼개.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4랑 B의 제곱 더하기 6B 더하기 9의 합이 바로 원래식이 된단 말이지. 그런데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는 A 마이너스 2의 제곱이고 B의 제곱 더하기 6B 플러스 9는 B 플러스 3의 제곱이야. 근데 실수의 제곱은 0 이상이지. 실수의 제곱은 0 이상이란 말이야. 실수의 제곱은 0 이상이라고. 근데 0 이상인 것들을 더해서 0이라는 말은 둘 다 0이란 얘기지. 그러면은 a-2도 0이고 b 플러스 3도 0이니까 a는 2고 b는 마이너스 3. 그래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이다라는 건데, 자, 실수다라는 형태에서 미지수가 두 개 있잖아, 그지? 자, 미지수가 두 개 있을 때 실수입니다. 그때 ab의 값을 구하세요라는 형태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완전 제곱식들의 합이 0이다라는 거 아니면 뭐 절대값이 들어간다든지 그런 형태가 되고, 이도저도 아니면 한 문자로 두고 판별식을 보는 케이스도 있는데, 얘는 완전 제곱 형태로 바뀌는 게 되게 쉬워요. 그래서 제곱 더하기 제곱이 0이다. 그래서 각각이 0이다라는 형태로 되는 거니까 요 패턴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 자, 8번 볼게요. 자, 8번을 보니까 자, 두 다항식이 있고 두 다항식의 곱과 최대 공약수를 줬어. 그지? 그때 두 다항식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고 했을 때는 숫자랑 똑같아. 두 개의 다항식을 내가 각각 A, B라고 할게. 그럼 A는 A지, B는 B지라고 둘 수 있다고. 이때 small a랑 small b는 서로 소가 되는 거지. 이때 A 곱하기 B 두 다항식의 곱이라는 것은 서로 소인 두 식에다가 최대 공약수의 제곱이라고. 근데 그 식이 x세제곱 더하기 2배의 x제곱 빼기 4x 마이너스 8이니까 x세제곱 더하기 2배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8은 최대 공약수인 x 플러스 2로 두 번 나눠질 거예요. 그지? 제곱이니까.
그럼 두 번을 나눠버리면 서로소인 두식 a와 b의 곱만 남겠지, 몫으로. 나는 x의 세제곱 더하기 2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8을 x 플러스 2로 두 번 나눌 거야. 뭘로 나눌 거냐면 조립제법으로. 자, 그래서 계수만 썼어. 1 쓰고 2 쓰고 마이너스 쓰고 마이너스 8 써서 x 플러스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2 써야 되지. 마이너스 2 써서 쓰고 마이너스 2 써서 썼다는 것은 뭐야? x 플러스 2로 두 번 나눴지. 그 나누어 떨어지는 거 확인했고 몫이 얼마야? 1 빼기 마이너스 1은 뭐야 이게? x 마이너스 2라는 거지. 그럼 잘 생각해봐. 두 식의 곱이 3차식이었고 최대 공약수로 두 번 나눴더니 서로 소가 돼야 되는 둘의 곱이 x-2라는 1차식이 됐어. 그럼 한 놈은 1이고 한 놈은 x-2란 얘기야. 그러면은 그걸 그냥 임의로 a랑 b라고 둬도 상관없거든. 자, 그러면 ag라는 것은 1 곱하기 x 플러스 2가 되는 거고 bg라는 것은 x-2 곱하기 x 플러스 2가 되니까 원래 두 식이었다는 것은 x 플러스 2와 x제곱 마이너스 4였다는 얘기예요. 이때 둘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더하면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다라고 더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지, 그지? 답은 4번이 될 거라고. 좋아요. 여기까지 이해됐으면 16번 볼게요. 16번이 제일 어려운데, 자, 여기부터 보도록 합시다. 지금 fx를 x의 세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에다가 x 플러스 1의 곱, 요 둘의 곱으로 나눴을 때 몫이 qx라고 두게, q2 prime x라고 뒀어 나는. 근데 이미 주어진 식은 뭐냐면 fx라는 것을 x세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즉 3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라는 2차식이 되는 거고, fx를 x 플러스 1이라는 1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라는 상수항이 나온다라는 조건이 있는 거야. 그지? 그러면 생각을 해봐. Fx가 몇 차식인지 모르겠지만 x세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1은 4차식이잖아. 그럼 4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3차식 나오겠지? 그래서 그 3차식을 ax 세제곱 더하기 bx제곱 더하기 cx 플러스 d라고 둘 거야. 그런데 a, b, c, d를 원래 다 구해야 되잖아. 그지? 그리고 우리가 구할 것은 원래 d라고, 그지? 그런데 얘를 잘 생각해보면 이런 걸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아니, 요 식 자체가 fx고 요 fx는 얘랑 똑같은 식이잖아. 근데 똑같은 fx를 x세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로 나누면 나머지가 얘래. 그래서 요 놈을 x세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로 나눴더니, 아니 x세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로 나누면 얘만 몫이 있는 게 아니라 뒤에도 3차식이니까 역시 x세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을 나눌 수 있는 거지. 몫은 a고 나머지가 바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다라고 둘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야. 자, 그러면 요 부분만 이해하면 그 뒤로는 끝이거든.
생각을 해봐. 그러면은 야, a 값만 구하면 얘가 바로 나머지니까 a라는 숫자만 구하면 되는데 그 a는 어떻게 구하냐면 fx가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가 1이라는 것에서 f-1은 1이야. f-1은 1이라는 것을 여기다 대입했어. 여기는 어차피 사라지잖아. 왜? x 플러스 1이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다 집어넣어서 식을 정리하면 a가 2라고 나와. 그럼 a가 2라는 것은 fx를 얘로 나눈 나머지가 a 곱하기 x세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니까 정리를 해보면 그게 바로 2x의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3이라서 상수항은 3이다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굉장히 어려운 문제니까 16번도 항상 나오는 패턴이거든. 반드시 열심히 공부해 두셔야 됩니다.